먼저 돈까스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버터 소주잔 한 컵 넣고 밀가루도 한 컵 넣고 약 10분 정도 약불로 shake it shake it 해주세요. 색깔이 약간 갈색으로 넘어갈 때쯤 물 360ml를 넣고 케찹 소주컵 한 컵, 우스터 소스 한 컵, 설탕 한 컵 넣고 보글보글 끓여주세요. 그리고 우유 180ml를 넣고 마저 끓이면 끝! 크게 만든 돈가스용 돼지고기를 계란물, 튀김가루, 빵가루 순서대로 묻혀주세요. 저는 식빵을 간 빵가루를 썼는데 바삭바삭한 식감을 원하시는 분들은 시중에 파는 빵가루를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맛있게 튀겨보겠습니다. 저는 식용유 큰 거 한 개 정도 썼습니다. 다 쓴 후엔 찌꺼기를 제거하고 다시 써도 됩니다. 대형 튀김기가 없어서 저는 큰 냄비를 이용했습니다. 기름을 달군 후에 조심스럽게 대형 돈가스를 튀겨줍니다. 돈가스가 너무 커가지고 식겁했습니다, 여러분. 처음 돈가스를 튀겨봤는데 진짜 어렵네요. 우여곡절 끝에 튀긴 돈가스를 대형 접시가 없어서 철판 위에 놓고 경양식 돈가스 하면 양배추 샐러드와 크림 스프겠죠? 준비해줍니다. 돈가스 옆에 밥까지 놓으면 아주 완벽해. 대왕 경양식 돈가스와 크림 스프 완성! 시작해요. 안녕하세요, Inah*rang 여러분. 오늘 먹을 메뉴는 바로 제가 대왕 돈가스를 한번 <laughs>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처음 돈가스를 직접 튀겨봤는데요. 와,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대왕으로는 더 어려워가지고 겨우 만들어냈는데 이렇게 대왕 돈가스 어떻게 됐든 아무튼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경양식 돈가스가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한테 죄송하지만 이렇게 부먹으로 <laughs> 해왔습니다. 좀 실패한 것도 있지만 이렇게 부먹으로 해왔고요. 경양식 돈가스는 또 요 밥이랑 양배추 샐러드, 김치, 실비김치, 그 다음에 요거는 잘 안 보이는데 맛있는 크림 스프입니다. 우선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진짜 엄청 크게 돼가지고 이게 썰릴지 모르겠어요. 이번엔 요 쇳소리가 너무 많이 나서 다 한번 썰어봤습니다. 고기가 엄청 두툼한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샐러드도 섞고 쇳소리가 싫어서 젓가락으로 먹을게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고기가 엄청 두꺼워요. 와, 와.
와, 기대했던 것보다 너무 맛있는데요. 이 소스가 되게 맛있습니다. 와, 너무 맛있다. 와, 고기 두께가 요만해요. 와, 크림 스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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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와.
와, 소스가 너무 맛있어요. 와, 두께 보소. <laughs> 두께가, 와, 고기 두께가. 와.
와, 소스 너무 맛있다.
실비김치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마지막. 와, 진짜 두껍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안녕.